사장님께서 다 구워진 채로 나오기 때문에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셨다. 하지만 이렇게 다시 끓이는 이유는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스타일이 아님을 보여주기 위해. 운암지 먹거리타운에 또 왔다. 엄청 많은 가게들이 포진되어 있다. 예전 칠곡에서는 운암지 먹거리타운이 매우 활성화되었었지만 지금은 예전의 명성을 조금 잃긴 했다. 그나저나 군대 후임 명성아, 잘 살고 있니? 운암지 먹거리타운에는 예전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 여전히 많은 맛집들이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다. 최근 보도블록도 새로 깔았다. 축구를 하도 해서 발목 연골이 좋지 않은 나에게 이렇게 평탄화된 보도블록은 내 발목을 편안하게 해준다. 운동은 적당히 해야 된다. 축구선수를 꿈꾸던 유년 시절 찰 수 있는 것만 보이면 찼다. 유독 차지 못한 건 여자밖에. 운암지 먹거리타운에는 알려지지 않은 숨은 맛집들도 많이 있다. 오늘 방문할 곳 역시 TV에도 많이 나오고 전국구 프랜차이즈이지만 대구에는 한 곳밖에 없는 숨은 맛집이라고 한다. 그 주인공은 바로 삼산회관이다. 한돈 인증점이다. 자, 매장 안을 둘러보자. 깔끔하고 쾌적한 실내 공간이다. 역시 새로 오픈한 가게답게 쾌적함 그 자체. 스댕 테이블에서 광이 난다. 파리도 미끄러지듯한 광이다. 단 하나의 메뉴로 서울을 달궜단다. 대구도 달굴 수 있을지 모르겠다. 대구는 원래도 더운데 더 달궈지면
No! God, please, no!
포장 배달도 된다고 한다. 돼지고기, 쌀밥, 김치 모두 국내산을 사용한다고 하며 이런저런 재미난 포스터들이 많이 붙어있다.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또 이런 걸 보는 재미가 있다. 삼산회관은 전북 진안 백운면 백암리에서 할머니가 운영하시던 동네 식당 삼산옥을 모티브로 브랜딩한 김치요리 전문점인 듯하다. 메인 메뉴는 무려 150시간의 저온 숙성을 거친 국내산 돼지고기를 잘 익은 김치와 함께 볶은 할매 손맛 김치볶음으로 추정된다. 김치를 못 먹는 아이들을 위한 등심 돈가스와 함박 스테이크도 판매하고 있는 것 같다. 함박 스테이크를 먹으면 함박 웃음이 나온. 뒷치마 말고 앞치마도 위생적으로다가 일회용으로 준비되어 있다. 셀프바가 준비되어 있다. 기본 찬부터 추가 반찬, 볶음밥 재료까지 셀프바에서 직접 퍼담으면 되겠다. 먹을 만큼만 퍼서 제자리로 가지고 온다. 서빙에 특화된 나에게 이런 오봉쯤이야 누워서 침 뱉기다. 메뉴는 돼지김치구이와 사리류, 김치찌개와 사리류, 사이드로 계란말이, 주먹밥, 김치말이 국수가 있다. 오늘은 돼지김치구이 소자, 치즈사리와 두부사리, 그리고 계란말이와 주먹밥을 주문해보겠다. 자, 첫 번째로 주먹밥이 나왔다. 셰프가 된 것처럼 위생장갑을 장착하고 일단 조물조물 주물러준다. 주먹밥이니까 주먹도 써준다. 주먹밥이니까 사이즈는 주먹만하게 만들어야 된다. 주위에 시끄러운 사람이 있으면 던질 수 있게끔 야구공처럼 만들고 있다. 3개를 만들었으니 3구 3진도 가능할 것 같다. 만족스럽다. 따봉. 이것은 계란말이다. 옛날에 만들어 놓은 계란말이는 아니고 옛날에 먹었던 그 맛 계란말이다. 사리로 올려 먹을 수 있게 반반으로 주문하면 양념을 반만 뿌려주신다. 양념이 안 뿌려진 계란말이는 철판에 올려 돼지김치구이와 함께 맛볼 수 있다. 오늘의 주인공 돼지김치구이다. 두부사리와 계란말이를 주위에 세팅했다. 예쁘게 잘 된 것 같다. 주먹밥도 위쪽에 올려봤다.
작고 예쁘게 다시 주먹밥을 만들어서 올렸다. 주먹밥을 주먹만하게 만들어 보니 먹기에 너무 불편한 것 같았다. 사장님께서 다 구워진 채로 나오기 때문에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셨다. 하지만 이렇게 다시 끓이는 이유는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스타일이 아님을 보여주기 위해. 농담이고 치즈사리를 올려 먹기 위해 다시 끓이고 있다. 치즈사리를 올려본다. 고소함 능력치가 플러스 100이 되었다. 이제 치즈가 다 녹았으니 이제 경건하게 맛을 볼 시간이 다가왔다. 우선 김치. 김치는 달짝지근하면서도 살짝 새콤했다. 달콤한 맛이 조금 더 우세했다. 돼지고기는 삼겹살인 것 같다. 맛있지 뭐, 삼겹살인데. 자, 이번에는 고기와 김치를 함께 맛보겠다. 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한 김치랑 지방가살 고기가 적절하게 섞여있는 삼겹살을 함께 먹으니 따로따로 먹는 것보다 확실하게 훨씬 더 맛있다. 두부사리는 김치와 함께 맛보니 두부김치가 되었다. 세상 맛있는 두부김치다. 아, 막걸리 땡겨. 계란말이 주먹밥도 돼지김치구이와 함께 하니 궁합이 잘 맞다. 모든 음식의 간이 삼삼한 것이 그렇게 자극적이지는 않다. 간을 삼삼하게 먹어야 건강한 중년 생활을 할 수 있으니 앞으로도 이런 삼삼한 음식을 즐길 줄 알아야겠다. 누가 그랬던가, 한국 사람은 역시 밥심이라고. 볶음밥으로 마무리를 하기 위해 고기와 김치를 잘게 잘게 커팅한다. 짜잔! 볶음밥이 완성되었다. 잘게 커팅한 돼지김치구이에 공깃밥, 김가루, 참기름을 뿌려 직접 해먹으면 된다. 새콤달콤 매콤 고소한 맛과 아삭아삭 김치의 식감에 고기의 담백함까지. 역시 마무리는 볶음밥이다. 오늘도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하고 또 길을 나선다. 스마트한 유튜버답게 삼성페이로 결제를 하고 영수증 리뷰 작성을 위해 영수증도 받아둔다. 쿠폰을 주시는데 이제껏 본 쿠폰 중에 가장 통큰 서비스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듯하다. 서비스 받으러 또 오겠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새로운 가게에서 깨끗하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행복한 하루를 보냈다. 남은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자. 눈이 부시게.